내가 얼마나 지금 힘든 상태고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라는 걸 전달하기 위해서 남편이 행동으로 옮겨줬으면 하는 요구를 먼저 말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보 올 수 있어? 이렇게 먼저 얘기를 해버리는 거죠. 그러면 남편은 상황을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현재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얘기해요. 나 지금 바쁜데? 그러면 아내는 이거를 거절로 받아들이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내가 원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거에 딱 맞춰서 표현을 안 해주거든? 그러면 아내는 전후 상황을 잘 설명을 안 하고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됐어, 알았어, 끊어버려요. 그러면 알아들었나 보다 하고 그냥 남편은 그냥 된 거예요. 근데 아내는 그 과정에서 요만한 물결이 일어났다가 파도로 컸다가 완전히 쓰나미 같은 정도의 파도가 됐다가 이게 이제 마지막 가라앉는 때까지 혼자 자기 마음 안에서 본인이 끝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내는 스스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나는 뒤끝 없어. 나는 나 혼자서 내 감정, <laughs> 나는 나 혼자서 내 감정 내가 다 알아서 처리해.
했어. 해결했어.
저희 집에 카메라 놔두고 가신 줄 알았어요.
아, 그래요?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너무 똑같아. 똑같아. 예.
웃으면.
너무 똑같아. 정확하게 알고 계신.
네네네.
그러니까 그럼 퇴근했을 때도 웃으면서 반길 수 있었나?
그렇죠.
진짜로?
아내분은 그런 거죠.
이게 뭐 카메라가 있어서
그게 아니라,
네네네.
가식이야 이게 아니라 진짜
예, 맞아요.
네.
털어내신 거.
이 사람과 그 감정을 못 나누겠다가 끝이에요.
네네.
못 나누니까 내가 해결해야지.
맞아요. 그런데 남편은 아까 전화를 끊고 막 깨 이만큼이 왔는데 어색하고 어정쩡하고 당황스러운 상태의 마음을 간직한 채로 집에 들어왔는데
빨리 왔네? 무리했나? 어?
어머 왔어요 이러면 남편은 어떻게 되냐면 어안이 벙벙하면서 당황스럽고 당혹감을 느끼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면서 불안해져요. 확 불안해지니까 대뇌에서는 불안이 높아질 때는 안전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느껴요. 이거 좀 약간 위험도가 높은 상황이라고 생각이 되니까 거리를 더 띄우고
그래서 난 당신 혼자서 이게 그렇게
아니 난 또 손님이다 생각하고 나
그럼 이제 눈 맞추는 것도 좀
생각해서 내가 전화를
청소했거든.
힘들어지고 그럴 수 있다는 얘기죠.
하니까.
그래서 아내가 느끼는 감정이 어떤 감정이었는지 저는 잘 알겠는데 그거를 아내 혼자, 아내 내면 안에서 혼자 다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남편이 잘 모를 거라는 말씀 제가 드리는 거예요.
몰라, 모른다고. 현숙 씨 몰라.